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비트와입니다. 자, 제가 오늘 설명드릴 종목은 세이, 세이코인 오랜만에 좀 서, 설명 좀 드릴까 하고 방송을 업로드를 시작을 했습니다. 자, 세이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비트 상승 때 반등을 좀 잘 해주다가 추세선 이탈 이후에 한번 크게 또 눌렸습니다. 다시 한번 저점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어디를 가격을 돌파를 해줘야지만 좀 큰 무빙이 나오는지, 아니면은 어디 가격을 지지를 해줘야지만 반드시 상승으로 좀 나올 것인지 한번 확인을 해볼 테니까요. 세이 물리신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세이 차트 보시기 전에, 자, 요즘장 같은 경우는 이제 실시간 무빙 체크를 안 하시고 비트코인 차트 체크 안 하고 그 다음에 거시경제 체크 안 하고 매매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지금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 특히 어, 매집을 막 매집하는 게 아니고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을 잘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실-, 들어오시면은 실시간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 그리고 어, 거시경제 현황, 그리고 브리핑 요약, 그리고 정보까지 제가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어, 들어오셔가지고 이번에 물리신 분이 있다고 하면은 어, 잘 탈출을 하셔가지고 수익권으로 넘어오시고, 그리고 만약에 뭐 아직까지 타점을 잡을 수가 없다, 나는 혼자 매매하기가 너무 어렵다 라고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신 다음에 빠르게 입장하셔서 물리신 분들은 잘 대응하시고, 아직까지 진입을 안 하셨다고 하면은 제가 정보방에서 비트코인 브리핑, 그 다음에 거시경제 체크, 그 다음에 알트코인 타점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타점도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이 차트 바로 보실게요. 세이 차트 보시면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여기 이천이십사 년부터 상승한 프랙탈이 한번 크게 깨졌죠. 이게 무슨 패턴이, 무슨 패턴이었냐? 상승 확장형 패턴으로 대표적으로 자주 나오는 패턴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 가다가 여기서 하락 divergence confirm 이후에 크게 빠졌습니다. 이게 비트 조정 때문에 그냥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조정폭 자체가 어, 이 상승분에 대한 이제 다음 상승을 위한 조정이 아니고 이거는 완전히 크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왜 그러냐? 자, 여기서 이렇게 이만큼 상승이 나와주었잖아요. 보통 다음 상승이 나오려고 하면은 이거의 절반 혹은 삼분의 일 정도만 조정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가는 패턴이 맞습니다. 근데 지금 조정 패턴이 여기 상승 직전 라인을 저점을 깨면서 한 번 더 큰 패닉 셀이 와 주었습니다. 저점이 지금 백구십일 원 정도 형성되어 있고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오면서 상승을 해주었죠. 근데 상승한 그 상승을 해주던 패턴을 보니까 이것도 이제 비트코인 상승 때문에 나와준 건데 거래량이 너무 없고 거래대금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작은 상승 채널 를 그리면서 그냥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세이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뭐냐? 자, 알트코인 dominance가 올라야지만 이게 alt 자금으로 좀 수급이 이어질 텐데 지금 그러지가 못했, 못했습니다. 자, 이번 비트 상승은 비트 단독 상승으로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alt가 힘이 없던 라인이다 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비트가 상승하면서 alt dominance만 같이 좀 따라와 주었으면은 세이가 이런 상승 채널을 만드는 게 아니고 이거는 V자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으면은 엄청나게 크게 반등할 여지가 컸는데, 이번에 비트 반등 때는 비트에만 자금이 많이 몰리고 조정 때도 alt로 지금 자금 이동하는 게 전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를 정확하게 아시고 매매를 하시는 거랑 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이거 비트 오르는데 오르겠지 하고 기다렸다가 어떻게 돼요? 그냥 빠지죠. 그래서 이런 식의 시장 분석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어 일단은 추세선 이탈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도 좀 하락 채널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추세선을 한번 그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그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돌파를 하냐 아니면은 다시 한번 밀리냐 싸움인데, 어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지금 양봉이 조그맣게 형성되어 있는데 여기 라인을 돌파를 해줘야지만 여기서 하락 채널에서 상승 채널로 넘어갈 수 있는 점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 자, 지금 이격에서 가격이 이백육십오 원에서 이백육십오 원에서 사 원 정도 라인의 추세 저항 라인이 형성되어 있는 점까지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서도 반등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은 세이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저점 테스트하러 크게 내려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어제 일봉 마감을 다행히도 이런 직전 음봉을 잡아먹는 이제 상승 장악형이 떠줬으니까 이제부터는 이제 상승이 나와 주어야 됩니다. 더 이상 빠질 곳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라인 자체가 저점 한번 찍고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줄 시 어떻게 되, 되냐. 자, W 반등. 자, 쌍바닥 찍고 이제 서서히 알에스아이도 올라오면서 여기서부터 반등을 시작하는 이런 무빙을 기대를 하셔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세이가 얼마나 힘이 없었냐. 자, 이거 보시면은 어, 여기 라인에 이제 고점 일로 해놓고 그 다음에 저점을 영, 피보나치를 연결했을 때 도달한 구간이 이삼육 구간, 이삼, 원래 보통 기술적 반등 구간은 이삼육 구간 혹은 삼팔이 구간 이런 식으로 보는데, 이제 이삼육 구간은 뭐냐, 힘이 매우 없는 라인에서만 나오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몇몇, 몇몇 알트코인, 세이 말고도 다른 알트코인들도 힘이 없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가다가 결국 이삼육 구간 돌파 못하고 계속 밀리면서 결국 떨어지는 패턴도 자주 나왔습니다.
지금 세이 같은 경우도 터치는 한번 정확히 해 주었는데 지금 라인에서 여기서 반등이 이어진다, 여기 돌파한다 라고 하면은 첫 번째 돌파를 해야 되는 라인이 여기 라인 삼백십팔 원, 삼백십팔 원 매우 중요하니까요. 체크를 해두시고 삼백십팔 원까지 돌파를 한다 그러면은 다음 라인은 당연히 여기겠죠. 여기 이 라인이 지금 이삼육 구간에 걸쳐져 있는 라인 삼백구십 원 라인, 여기 좀 크죠. 그래서 이번 주 혹은 네, 다음 주까지 체크를 해야 되는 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추세선 라인 돌파하는 체크 일 번, 그리고 돌파했을 때 여기 매물대를 한번 터치를 하고 돌파를 완벽하게 해주는지 이 번, 그리고 마지막 마의 구간 여기 이삼육 구간 돌파를 해주는지 세 번까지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기를 완벽히 돌파를 해주면은 이제 단기적인 하방 추세는 완벽히 종료가 되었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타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서는 풀매수 해야 된다, 안, 안 해야 된다? 절대 X. 분할로 들어가셔야지만 수익권으로 안전하게 물타기까지 정해 두시면서 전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체크를 잘 해주시고, 이거 같은 경우는 또 일봉 차트로만 보고 이제 매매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봉, 그 다음에 십오 분 봉, 네 시간 봉, 삼 분 봉, 단기 분봉에서도 어디가 지지 라인이 형성되어 있고 저항 라인이 형성되어 있고 거래량이 어디서 들어오는지까지 체크를 하신 다음에 진입을 할 수 있는 거지, 막연하게 지금 매매했다가는 그냥 다음날 어떻게 돼요? 빠지고 크게 폭락하는 경우도 많이 나오죠. 그래서 리스크 관리가 전혀 안 되세요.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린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만약에 세이 나는 타점 잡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타점 어떻게 잡는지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신 다음에 빠르게 입장을 하셔서 타점 체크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전에 이제 영상을 올렸을 때 여기 이때 라인에 제가 아마 올려드렸을 거예요. 근데 어, 평단가가 여기 물리신 분들도 이제 뭐 연락을 주셔가지고 어, 잘 탈출을 하시고 수익권까지 아마 마무리를 하셨을 것 같은데, 어, 각각 이제 물리신 평단가가 다 다릅니다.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상장했을 때 엄청나게 크게 상승 이후에 바닥권 형성 후 그리고 고점 돌파를 많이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어, 당분간 여기 라인 지금 다시 올라오지 못하면은 물타기는 조금 더 봐야 되고, 그리고 올라오시 슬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문자 보내실 때 일 번 말고 세이라고 보내주시고, 그리고 옆에 평단가 보내주시면은 어떻게 대응하는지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물리신 분들도 문자 주셔가지고 이번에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장 같은 경우는 업비트 거래 대금만 보셔도 많이 빠졌습니다. 거의 거래 대금 자체가 바닥이라고 보셔도 되고 오르는 코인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하루에 일, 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그 다음에 많으면 오 퍼센트까지 오르고 다시 빠지고 이런 패턴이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비트가 지금 살짝 위아래 위아래 무빙 나오다가 하방으로 좀 크게 빠지고, 그리고 alt dominance가 반등을 못하는 이유 때문에 그런 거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이 오늘 제가 무빙 계속해서 지켜볼 테니까요. 꼭 정보방 들어오셔서 무빙 체크 해보시면서 대응 그리고 타점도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빠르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